지금은 엘리야 때처럼 주 말씀이 선포되고 또 주의 종 모세의 때와 같이 언약이 성취되네.
비록 전쟁과 기근과 핍박 환난 날이 다가와도 우리는 광야에 외치는 소리 주의 길을 예비하라.
보라 주님 구름 타시고 나팔 불 때 다시 오시네. 모두 외치세 이는 은혜의 해니 시온에서 구원이 임하네.
에스겔의 환상처럼 마른 뼈가 살아나며 또 주의 종 다윗의 때와 같이 예배가 회복되네.
추수할 때가 이르러 들판은 희어졌네. 우리는 추수할 일꾼 되어 주 말씀을 선포하리. 보라 주님 구름 타시고 나팔 불 때에 다시 오시네. 모두 외치세 이는 은혜의 해니 시온에서 구원이 임하네.
보라 주님 구름 타시고 나팔 불 때에 다시 오시네. 모두 외치세 이는 은혜의 해니 시온에서 구원이 임하네. 보라 주님 구름 타시고 나팔 불 때에 다시 오시네. 모두 외치세 이는 은혜의 해니 시온에서 구원이 임하네.
시온에서 구원이 임하네. 시온에서 구원이 임하네.
작은 사명에도 충성하는 착한 종이 되자. 누가복음 십구 장 십일 절에서 이십칠 절 말씀. 그들이 이 말씀을 듣고 있을 때에 비유를 더하여 말씀하시니 이는 자기가 예루살렘에 가까이 오셨고 그들은 하나님의 나라가 당장에 나타날 줄로 생각함이더라. 이르시되 어떤 귀인이 왕위를 받아가지고 오려고 먼 나라로 갈 때에 그 종 열을 불러 은화 열 므나를 주며 이르되 네가 돌아올 때까지 장사하라 하니라. 그런데 그 백성이 그를 미워하여 사자를 뒤로 보내어 이르되 우리는 이 사람이 우리의 왕 됨을 원하지 아니하나이다 하였더라. 귀인이 왕위를 받아가지고 돌아와서 은화를 준 종들이 각각 어떻게 장사하였는지를 알고자 하여 그들을 부르니 그 첫째가 나아와 이르되 주인이여, 당신의 한 므나로 열 므나를 남겼나이다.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다, 착한 종이여. 네가 지극히 작은 것에 충성하였으니 열 고을 권세를 차지하라 하고 그 둘째가 와서 이르되 주인이여, 당신의 한 므나로 다섯 므나를 만들었나이다. 주인이 그에게도 이르되 너도 다섯 고을을 차지하라 하고 또 한 사람이 와서 이르되 주인이여, 보소서, 당신의 한 므나가 여기 있나이다. 내가 수건으로 싸 두었었나이다. 이는 당신이 엄한 사람인 것을 내가 무서워함이라. 당신은 두지 않은 것을 취하고 심지 않은 것을 거두나이다. 주인이 이르되 악한 종아, 내가 내 말로 너를 심판하노니 너는 내가 두지 않은 것을 취하고 심지 않은 것을 거두는 엄한 사람인 줄로 알았느냐. 그러면 어찌하여 내 돈을 은행에 맡기지 아니하였느냐. 그리하였으면 내가 와서 그 이자와 함께 큰 돈을 찾았으리라 하고 곁에 섰는 자들에게 이르되 그 한 므나를 빼앗아 열 므나 있는 자에게 주라 하니 그들이 이르되 주여, 그에게 이미 열 므나가 있나이다. 주인이 이르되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무릇 있는 자는 받겠고 없는 자는 그 있는 것도 빼앗기리라. 그리고 내가 왕 됨을 원하지 아니하던 저 원수들을 이리로 끌어다가 내 앞에서 죽이라 하였느니라. 아멘.
예수님을 따르던 무리는 하나님의 나라가 지금 당장 로마 체제를 전복하는 방식으로 임하리라고 기대했던 것 같습니다. 예수님께서는 이런 잘못된 생각을 바로잡기 위해 열 므나 비유를 들려주십니다. 예수님께서는 하나님께서 계신 천국으로 가실 것이고 세상 끝날에 왕위를 받아 다시 오실 것입니다. 그리고 이미 하늘로 승천하신 예수님께서 심판주로 다시 오실 때까지 성도들이 이 땅에서 무엇을 해야 할지도 알려주십니다. 먼 길을 떠나는 귀인은 종들에게 므나를 맡기며 장사를 요구합니다. 신실하게 장사했던 두 종은 착한 종으로 칭찬받습니다. 이처럼 예수님께서는 사명을 충실하게 감당한 제자들에게 상 주실 것입니다. 반면 세 번째 종은 주인을 엄한 사람으로 오해해 장사를 시도도 하지 않습니다. 결국 그는 악한 종이라 책망받고 갖고 있던 므나마저 빼앗깁니다. 예수님의 제자는 자신에게 맡겨진 사명이 있다는 사실을 깨닫고 그 사명을 신실하게 완수해야 합니다. 예수님께서 지금 이 순간 오셔서 내 삶을 평가하신다면 과연 어떤 평가를 받게 되리라 생각합니까? 각자 계신 자리에서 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하며 주님의 은혜를 누리시길 소망합니다.